자, 157번이야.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양수 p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가나다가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 fx를 x 플러스 2와 x제곱 플러스 4로 나눈 나머지가 3p의 제곱이다. 여기는 특징적인 게 모두 3p의 제곱이다. 나머지가 일치한다라는 얘기지. F의 1은 f의 마이너스 1이랑 같고 x 마이너스 루트 p는 fx 인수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F의 루트 p라고 하는 값은 0이다 라는 정보로 생각해야겠지. 그래서 나하고 다는 우리가 뭐 문자 모르는 문자에 대해서 값을 찾을 때 쓸 거라면 가를 통해서 식을 한번 구성해야겠지. 맞지? 자, 식을 한번 적어보자고. 자, 우리는 f의 x라고 하는 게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의 x이고 나머지가 얼마? 3p의 제곱이지. 똑같은 f의 x를 얼마? X의 제곱 플러스 4로 나누었을 때 몫이 q-의 x이고 나머지가 3p의 제곱이라고. 중요한 건 3p의 제곱, 3p의 제곱 같다라는 거야. 맞지? 같으면 얘를 어디 이항하고 이항을 해서 식을 같게끔 구성해버리면 되지. 즉 f의 x 마이너스 3p의 제곱이란 이 식은 어디 x 플러스 2 곱하기 qx, 즉 x 플러스 2도 인수로 가지면서 fx 마이너스 3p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4 곱하기 q-x라고. 맞지? 즉 x 플러스 2도 인수로 가지면서 x제곱 플러스 4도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f의 x 마이너스 3p의 제곱은 어디? X 플러스 2도 인수로 가져야 되고 x제곱 플러스 4도 인수로 가져야 되네. 됐지? 자, 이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다항식이지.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4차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3차지. 3차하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려면 여기다가 x 플러스 적당한 뭐 c로 줘버리면 fx가 어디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거지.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그럼 얘를 이항해버리면 f의 x는 어디 x 플러스 2에 x의 제곱 플러스 4에 x 플러스 c 플러스 3p의 제곱이라는 거야. 됐지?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 C와 p만 찾으면 되지. 어디서 찾을 거냐면 여기 나와 다에서. 나에서 첫 번째 나라는 정보 맞지? 나라는 정보에서 f의 1과 어디? F의 마이너스 1이 같대. F의 1은 어디? 3 곱하기 5 곱하기 1 플러스 c 더하기 3p의 제곱. F의 마이너스 1은 1 곱하기 5 곱하기 어디? 마이너스 1 플러스 c 더하기 3p의 제곱인데 일치 안 돼. 그럼 3p의 제곱을 없애버리면 되잖아. 맞지? 따라서 3, 5, 15에 1 플러스 c라는 값이 5에 마이너스 1 플러스 c랑 같다라는 거야. 맞지? 그러면 15 플러스 15의 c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 5 플러스 5c가 되니까 이항해버리면 10c라고 하는 게 맞지? 마이너스 20. 따라서 c라고 하는 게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됐나? 따라서 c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니까 c 값을 이제 찾지. 나머지 p 값은 아까 다 정보 하나 더 써버리면 되겠지. 됐나? 따라서 우리는 c가 마이너스 2인 걸 알았으니까 이를 통해서 여기 넣어버린 fx가 구성이 가능하지. Fx는 x 플러스 2에 x의 제곱 플러스 4에 x 마이너스 2에 플러스 3p의 제곱이라는 거야. 자, 이때 이제 f는 x 마이너스 루트 p의 인수이다 라는 걸 어떻게 생각한다고? F의 루트 p라고 하는 건 제로라는 거지. 맞지? 인수니까 1차 인수를 가지니까 x 마이너스 루트 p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제로이고 f의 루트 p가 얼마? 제로라는 정보를 쓰겠지. F의 루트 p라고 하는 건 2 플러스 루트 p 맞지? 그럼 루트 p의 제곱이니까 p 플러스 4에다가 루트 p니까 루트 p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3p의 제곱이지. 위치를 조금 바꿀까? 여기 루트 p 플러스 2로 적으면 되지. 여기는 루트 p 플러스 2. 자, 그럼 이렇게 곱해지겠지. 이렇게 곱해져 버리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p 마이너스 2는 4. 그 다음 다시 p 플러스 4네 다시 합차니까 맞지? 제곱 빼기 제곱 p 제곱 마이너스 4, 4 16 플러스 3p의 제곱 맞지? 그래서 4p의 제곱 마이너스 16은 이제 이 값이 얼마? 제로가 된다고. 따라서 p제곱은 4가 돼야 되니까 p는 얼마? 2가 되거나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됐지? 따라서 이때 양수 p의 값을 물어보지. 따라서 p라고 하는 값은 얼마? 2가 된다라는 거야. 됐나? 따라서 뭐 답은 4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